여보세요. 아줌마가 계약하러 왔어.
세 시간 전.
이 집 장사가 참 잘 되네. 돈 냄새 풀풀 나잖아.
어제 나한테 전화해서 계약 갱신하겠다고 애걸복걸하더라.
우선 갱신해주지 말자. 이 기회에 임대료 확 올려버리자고.
그 남자 사장이 언니보다 백만 원이나 더 비싸게 부르더라고. 완전 바가지네.
아마 남편이 아파서 돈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 그럼 백만 원을 언니가 보태줄게. 창업 지원한다고 생각하자.
언니, 진짜 친언니보다 더 친해요. 사랑해요.
애초에 아줌마가 이 점포를 헐값으로 임대해줬으니까 지금 가게 장사도 대박 나고 있고 도울 수 있을 때 도와드리는 게 인간의 도리지.
여보, 우리가 점포 임대료 올리는 거 좀 양심상 찔리지 않아?
뭘 무서워해. 돈 벌 기회인데 우리가 백만 원 올려도 임대하려는 사람 줄 서 있잖아.
아줌마 아침 안 드셨죠?
그 신혜야, 아줌마가 오늘 온 건 계약 갱신 문제를 상의하려고 해서.
마침 찾아뵈려고 했어요. 이번엔 바로 이 년 계약할게요.
아이, 급하지 않아, 급하지 않아. 우리 임대료를 이백만 원 올려야겠어.
제가 버는 건 다 힘든 돈이에요. 차라리 예전 조건대로 하면 안 될까요?
여기 황금 상권이고 유동인구도 많고 장사도 잘 되는데 이백만 원 올리는 게 정말 적은 거야. 감사해야지.
조금만 적게 올릴 수는 없을까요?
여기 가게만 임대료 올리는 게 아니야. 이 길 전체 점포들이 다 임대료 올릴 거야. 우리 남편 몸이 아픈데 병원비가.
갑자기 기침을 하는 남편.
천천히 말씀하세요. 그럼 알겠어요.
아, 그럼 우리 집에 가서 계약서 준비할게. 내일 계약 갱신하자.
사장님 계산이요.
네, 갈게요.
당신이 주변 점포들 임대료 올랐다고 거짓말한 거 좀 양심상 찔리지 않아?
뭐가 어때? 당신도 내가 아프다고 거짓말했잖아. 게다가 우리가 완전 거짓말한 건 아니지. 일부는 진짜야. 다른 점포도 이백만 원 올려서 임대 나갔잖아. 아, 돈 벌었다. 내일 두 점포 계약 다 해버리자. 대박이야.
여보세요. 아줌마가 계약하러 왔어.
다음 날.
아줌마, 저 계약 안 할래요.
안 한다고? 이런 게 어딨어? 내 가게 장사가 이렇게 잘 되는 거 다 우리 점포가 가져다준 유동인구 때문이야? 이백만 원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장사 안 하겠다고?
이미 결정했어요.
안 하면 그만이지. 대체할 놈들 많아. 얼마든지 임대하려는 사람 있어. 봐, 바로 사람 왔네.
아줌마, 저는 계약 준비됐어요. 언니, 내가 짐 옮기는 거 도와줄게.
너네들 둘.
왜요? 제 언니예요. 제가 다른 데 소개해서 이미 계약했어요.
그럼 그럼 이 계약 다시 생각해봐.
안 할래요.
뭐라고?
언니가 이백만 원 보조해주겠다고 하면서 당초 당신들이 도와줬으니까 이제 자기가 당신들을 도와야 한다고 했는데 당신들은 도리어 우릴 뜯어먹을 생각만 하고.
사장님들, 그럼 임대료 안 올릴게. 원래 계약 조건대로 하자. 어때?
필요 없어요.
안 하면 그만이지. 허세 부리기는. 이렇게 좋은 점포인데 임대 안 될 리 없어. 후회할걸.
몇 달 동안 임대가 안 되는데.
다 당신 때문이야. 이게 몇 번째야? 완전 쫄딱 망했어. 다시 와서 우리 점포 임대하게 빌어보자.
그래, 자존심 상하긴 하는데.
음식 나왔어요.
여보세요. 요즘 어때? 장사가 안 되면 여기 와서 다시 하자. 임대료 안 올릴게.
필요 없어요. 여동생이랑 돈 합쳐서 점포 샀어요. 예전에 제 장사가 잘 된 건 거기 유동인구가 많아서가 아니라 제 실력이 좋아서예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